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오늘 어, 어제 코스닥에 정말 좋은 흐름이 나와 주었고, 오늘도 아, 우리가 공략하고 있는 종목들이 아주 멋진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 여기 무료방이죠. 무료방. 우리 무료방에서 함께 대응하고 있는데요. 이 무료방에서 이번에 대응했던 종목들 너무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오늘 오전에 들어간 뭐예요? 모베이스예요. 모베이스. 모베이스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어제. 그죠? 어제 장 끝나고 나서 어 여러분 요거 내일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해서 모베이스를 우리가 오늘 하단에서 잡았단 말이에요. 하단에서. 그죠? 요 하단에서 잡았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대응가 대비 한 육 점, 지금 현재 한 칠 퍼센트 정도, 한 칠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수익권에 있는 종목이다. 아, 하루만 해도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좀 내고 있고요. 그리고 파라텍 시스코리아, 여기 말씀드렸죠? 파라텍 시스코리아. 우리가 지금 현재 대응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한라캐스트 보세요. 얘는 더 가요. 한라캐스트는 더 갈 거니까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대응가 대비 이백 퍼센트까지 갔다가 제가 그냥 홀딩하고 보시라 그랬거든요. 예, 지금 한 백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더 갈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얘 보세요. 얘 뭐예요? 얘. 어, 얘 한라캐스트잖아요. 그리고 얘는 보세요, 여러분. 뭡니까? 모비스였죠. 모비스. 이게 모비스. 그죠? 모비스인데 모비스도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 빠져서 시작해 그러면 완전 thank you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모비스. 어제 말씀드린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모비스 보시면, 자, 볼게요. 어, 이렇게 말씀드렸죠. 빠져서 시작하면 완전 thank you다. 그죠? 들어가가지고 바로 오늘 저가가 몇 프로입니까? 이십오 퍼센트였어요. 예? 지금 종가 기준으로 구 퍼센트입니다. 지금 몇 프로예요, 그러면? 최소 이십, 뭐 한 십, 십, 한, 음, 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방법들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제도요, 우리 계속 수익 냈죠. 보세요. 에코프로 최근에 들어간 겁니다. 에코프로. 그죠? 현재 삼십일 퍼센트 수익 중이고, 그죠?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들 내면서 제가 보세요. 어제. 음, 어제 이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생방송으로. 그죠? 영상 보시고 내일 이십칠 일 날 대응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우리 매일 이렇게 공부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입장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쪽 방 무료방입니다. 무료방. 무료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요, 잠시 후에 이쪽 방 입장 방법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세요. 여러분 지금요, 지금 시장에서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서 싹싹 수익 긁어놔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기를 바라고요. 잠시 후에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코스피 굉장히 강한, 아, 코스닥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코스닥 관련 종목들을 반드시 좀 봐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아주 멋진 종목을 준비를 해왔으니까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함께 대응해서 같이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서부터 우리가 대응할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HLB 갖고 왔어요. 자, 여러분 이거요. 영상 제가 올려드린 거 그대로 있죠. 말씀드렸던 자리들, 말씀드렸던 자리예요. 요 자리가. 예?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 지금 완전 happy happy happy, 그죠? 노래 부르고 계세요. 지금 노래 부르고 계신다고 지금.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칠만 원에 물려있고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에 물려있으신 분들도요. 잘 들으세요. 자, 얘는 날아갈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 그죠? 이 이유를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얘가 일단은 뭐 리보세라닙이 되었던 간암신약이 되었던 칼렐리주맙이 되었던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응? 간암신약, 담관암 신약 이거 지금 승인 신청 넣는다, 에프디에이로 넣네, 아니면 어? 어, 유럽 이엠에이로 넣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모든 종목에는요 여러분 주인이 있어요. 모든 종목에는. 이 주인을 우리는 누구라고 불러요? 세력이라고 불러요. 세력이 누구예요? 기관, 외인, 그죠? 큰손 형님들이에요. 이들도요 여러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단 말이에요. 평단이. 얘네들은 뭐 땅 파갖고 매매합니까? 얘네들도 평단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계좌들을 평단을 관리를 해서 나중에 한쪽으로 계좌 옮겨, 옮겨 태우고 상승을 시키면서 막 매도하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만들어내는 것처럼 해서 개인들 끌어모으고 자기네들은 exit 한단 말이에요. 그죠? HLB라고 없겠습니까? 삼월 달에 신약 승인 넣었다가 빠꾸 먹었죠. 오월에 재신청 넣겠다라고 했는데 delay 됐죠. 시월에 타입 A 미팅 진행했다가 빠꾸 먹, 아, 또 delay 됐죠. 그죠? 투자 유치 이천억 원 이슈도 있었고 흡수합병 이슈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에 들어가는 종목이에요. 코스닥에서요 여러분 그동안에 소외를 받았던 종목들한테 지금 수급이 쏠리고 있거든요. 가장 크게 소외를 받았던 섹터가 어디예요? 바이오, 또 이차전지, 또 자율주행, 또 스테이블 코인 쪽, 반도체 소부장 쪽, 요런 애들이 계속적으로 소외를 받았었단 말이에요. 지금 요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공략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무조건 하셔야 된다니까요. 이런 거 놓치면 바보 소리 듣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얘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고. 이 이유를 알고 있는데 우리가 대응을 안 할, 어? 이유가 없다 이거예요. 무조건 대응하셔야 된다고. 따라만 하시라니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세 가지를 지금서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세 가지 말씀드리기 전에 보너스 종목을 먼저 하나 드릴게요.
보너스 종목이에요. 크게 갑니다. 제가 그동안에 드렸던 보너스 종목 한라캐스트 몇 프로? 이백 퍼센트. 수익 내고 나서 갈아탄 거 쎄트렉아이 백육십 퍼센트. 얘 수익 내고 나서 갈아탄 거 포스코 디엑스 육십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드렸던 게 뭐예요? 에코프로 삼십 퍼센트. 여기 인증 다 있잖아요. 응? 한라캐스트, 그죠? 에코프로 여기 다 인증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따라만 하시라니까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꼭 담아 놓으시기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보너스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당연히 분할 매수하고요. 목표가 전량 매도하는 건데 저는 남들처럼 뭐 이백 퍼센트가 갈 거다, 삼백 퍼센트가 갈 거다 이렇게 말씀은 안 드려요. 물론 갈 수는 있겠으나 이렇게 말씀은 안 드립니다. 예, 희망 고문 안 해요. 자, 단기로 이번 종목 오십 퍼센트만 딱 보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자, 하나씩 볼게요. 이거는 이제 우리 수익 인증, 그죠? 수익 인증 나온 것들이에요. 제가 이제 생방송도 이렇게, 이거 생방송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그죠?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려갖고 우리 계속 수익 내고 있죠. 이렇게 예전 건데 좀 보여드렸어요. 그냥 이렇게 하고 같이 매매하고 있다. 아, 여기 무료방이죠? 우리 무료방, 이 방, 그죠? 여기에서도 지금 보세요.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상한가 들어가고 막 이러잖아요, 여러분. 파로스아이 뭐, 뭐, 어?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 내고 있다 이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보세요. 자, 어떤 거냐 그러면, 자, 나왔어요. 희귀질환 치료제예요. 단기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고요. 목표는 제가 차트를 봤을 때 한 이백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인데 이백 퍼센트까지는 수익 안 내도 되니까 오십 퍼센트라도 빠르게 먹고 빠질게요. 아시겠죠? 희귀질환 치료제. 여러분 지금 바이오 섹터 굉장히 수상하다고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글로벌, 이거 뉴스에서 발췌해 온 겁니다. 글로벌 희귀치료제 시장이 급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신약 후보 물질 개발의 임상 속도를 내고 있다. 그래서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제약사들이 왜 만들고 있느냐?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개발에 성공하게 될 경우 독점적인 입지를 갖게 된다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십 년 동안 다른 회사에서 만들지 못하게 하고요. 세제 혜택까지 줍니다. 처방전이 늘어남에 따라서 개발업체는 높은 이익을 받아갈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백오십오조 원의 이상으로 이 시장이 커질 것이다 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대박이죠? 그죠? 자, 보시면요. 희귀의약품의 뭐 정의, 우리가 뭐 정의까지 볼 건 없고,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 비중 보세요. 계속 커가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 계속 커지고 있죠. 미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을 지정한 국산 약물들도 이렇게 있다 이거예요. 그죠? 놓치면 되겠어요? 안 된다고요, 여러분. 자, 그래서 보니까요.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을 굉장히 활기를 띠고 있는데, 아유 우리 뭐 어, 아름다우신 우리 연구원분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한미약품에서도 했었나 봐요. 한미약품에서 희귀의약품 개발 현황 총 스무 건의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았다라고 하죠. 그죠? 그리고 종근당에서도 진행을 했어요. 희귀 말초신경 치료제 씨케이디 오일공이라고 하는 의약품을 지정을 받았어요. 그죠? 파메신, 메드팩토 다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번에 한 종목이 나왔다 이겁니다. 자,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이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커나가고 있어요. 이러한, 이러한 섹터를 여러분 노리셔야 된다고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자, 이십이 년 그, 그 자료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이 열여섯 건이 신약 승인을 받았는데, 그 중에요, 여러분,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이러한 섹터를 노리셔야 되는 거예요. 십 년 동안 독점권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준다니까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해야 되겠죠. 정보 무조건 한다라고 해서 다 들어가면 안 되고, 그죠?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두 가지를 병행을 해서 매매를 해야 돼. 그랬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난다고요. 이거 예전 건데 하이드로리튬, 그죠? 이거 이렇게 갈 줄 몰랐어요. 예. 천이백 퍼센트입니다. 정말 처음이에요, 저도. 예. 진짜 이때 정말 소액 작은 금액만 남겨놓고 있다가 나중에는 요거에서 이제 매도했는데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진짜 소액, 진짜로 소액만 한번 담아놔 보세요. 여유 되시는 분들이야 뭐 비중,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있으니까 해보세요, 여러분. 기가 막히실 겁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바이오 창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죠? 이렇게 정부에서도 이러한 이슈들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예? 이러한 이슈들, 단백질 의약품, 항체, 백신, 세포, 조직 치료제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산업 동향에서 이거 캡, 저기 뭐예요? 발췌해 온 거예요. 자, 필요하신 분들이요. 이 종목 내가 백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겠다. 이 박사가 찍으면 갑니다. 이칠삼공에 육두오육이에요. 자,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이칠삼공에 육두오육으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보너스. 그러면요, 제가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신 분들만 들어가세요. 너무 소문 퍼져버리면은 어, 눌러버립니다. 그거 관리하고 있는 팀들이 분명히 어 이상한데 정보가 어디에서 샜나? 그리고 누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만 들어가세요. 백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인증하겠습니다.
수익 인증 이 방에서 보여드리고 함께 지금까지 매매했던 것들요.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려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셔갖고 인증 올려주신 것들이니까 이번 종목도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칠삼공 육이오육으로 지금 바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싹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 링크도 함께 드릴 테니까 이 방으로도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무료방입니다. 무료방. 오케이. 자, 그러면 보너스 종목 계속 어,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HLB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가요, 여러분 다른 거 뭐 거래량 파악하고 뭐하고 할 필요 전혀 없어요. 얘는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보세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요 우상향 <clears throat> 우상향 추세, 우상향 추세, 요 박스권이었어요. 지금 요 박스권을 얘가 지금 돌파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요거는 지금 보지 마세요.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우상향 추세를 개인들이 만들 수 있어요? 개인들이 만들 수 있습니까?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는 부분이에요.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 자리에 저기 인천 사시는 박 사장님이 한 십억 들고 있어. 응? 근데 봤더니 로봇 날아가, 원전 날아가, 반도체 날아가, 탈모 치료제 날아가, 다 날아가. 네? 근데 얘만 요 모양 요 꼴이야. 에라나 가지고 있는 거 던지고서 로봇으로 갈아타련다. 쭉 갈아타요. 십억 던져야 되겠죠. 그죠? 던지게 되면요, 요런 캔들이 나와야 돼요. 요런 캔들이. 깨지는 캔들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개인들이 다 따라 던집니다. 그게 집단지성이에요. 투매. 투매 물량이 나오게 되면 말 그대로 차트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아무도 안 들어와요. 누가 들어옵니까? 개인들이. 안 들어오지. 그죠? 그러니까 차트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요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 자리에서도 마찬가지고. 밑에다가 누군가가 물량을 싹 받쳐놓고 지겨워서 던지고 나가는 물량들을 <clears throat> 싹 받아내고 있는 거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자, 이런 하락이에요. 이런 하락이에요. 이런 하락이에요. 이런 하락이 나오면요, 여러분, 일단은 자동 손절이 되었던 뭐가 되었던 도망 나가야 돼요, 안 나가요? 도망 나가야 된다고. 그런데 이렇게 빠졌는데 도망 나간 물량이 있어요? 도망 나간 물량 있나요? 도망 나간 물량이 있어요? 도망 나간 물량이 없죠? 그죠? 오히려 하단에서 물량들이 더 들어왔어요. 이 거래량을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에요, 이게. 이거 개인들이 절대 이렇게 거래량 못 만들어요. 그죠? 얘네들 지금 평단 관리하고 있는 거라고. 그죠? 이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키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에 갭 있죠? 그죠? 이렇게 갭이 있었어요. 요, 요게 갭이죠, 여러분. 요 갭을 얘가 메꿨죠, 얘네들이.
여기도 갭이 있어요. 누가 메꿨어요? 얘가 메꿨어요. 자, 여기에 갭이 키포인트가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이 갭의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거죠. 이 갭 메꾼 거예요, 지금. 갭 메꿨습니다. 지금서부터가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이 갭을 얘네들이 돌파를 하고 나서 지지를 받느냐 아니면은 돌파한 자리에서부터 그냥 치고서 올라가느냐, 이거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의 몫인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 만약에라도 저항을 맞고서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할지, 이 대응 전략만 만들어 놓고 대응하면은요, 지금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에 물려 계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탈출 또는 수익권으로 종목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세요? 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거 갭 정확하게 메꿨습니다. 이 갭에 대해서 공부가 잘 안 되신 분들은요, 네이처셀, 일동제약, 형지아이엔씨 차트 보고 오세요. 이 갭을 지금 메꿔갖고 이 갭 상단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절대로 이 갭을 뚫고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왜? 분명하게 상승폭이 이만큼이 있었기 때문에 조정 구간으로 들어올 거라고. 조정 구간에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어, 어느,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방에서 정확하게 one point 브리핑 해드리면서 같이 HLB 대응해갖고 수익 낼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무료방이니까 오셔가지고요. 감으로 하지 마세요. 주식을 누가 감으로 합니까? 응? 그래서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요 번호예요. 공일공 이칠삼영 육일오육, 이칠삼영 육일오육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잖아요. 그럼 제가 요 방 링크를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이 방에 오셔서 HLB 함께 하시고요. HLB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신호탄 쏴졌어요. 놓치지 마세요. 예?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완전 thank you입니다. 지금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기 바래요. 자, 이칠삼영 육일오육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요방 링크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여러분들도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원래 여러분들께 공개 안 하려고 했었던 매매법 있죠? 요거 공개하도록 할게요. 약속을 했으니까 공개하는 겁니다. 이 매매법으로 이십육 년 일월 달에요. 상한가 여덟 종목 수익 냈었는데 오늘 한 종목 추가됐죠. 뭐예요? 현대바이오. 우리 대응했잖아요. 현대바이오. 어? 무증 받으셨던 분들도 제가 하시라고 하니까 다 수익 내셨죠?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 오늘 상한가 먹었어요. 그죠? 이 매매 패턴으로 잡은 거예요. 이 매매 패턴으로. 매매법으로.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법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배워 가시고요. 어설픈 유료방 같은 데 가입해서 물리지 마시고 이거 하나 배워 놓으시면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요 매매 패턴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아, 매매 기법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경제방송 출연할 때 피디하고 약속을 했던 게 딱 십 회만 알려주겠다라고 했었는데 시청률 폭발한 거 아시죠? 완전히 폭발돼갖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 정말 기가 막히다고. 자, 약속드린 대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기법이요, 여러분. 필살기라고 하죠. 필살기. 필살기가 열 개가 필요한가요? 열 개? 아니요. 절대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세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해도요, 매일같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이 정말 각각이 하나씩은 다 자기만의 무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종목들이 다 매매 기법으로 잡은 거고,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죠. 그죠? 계속 수익 내고 있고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요거 저예요. 경제방송에 출연했을 때 당시에 매매기법 강의를 했던 부분을 제가 캡처를 좀 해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크게 수익들을 내셨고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공부해 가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내, 낼 수가 있었던 부분들이 이 매매기법을 갖다가 적용을 한 건데, 다른 거는 모르셔도 돼요. 이평선이요? 필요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세력들이라던가 그, 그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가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요. 보조지표 매매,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 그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우리가 공략을 해 나가는 거예요. 뭐만 하실 줄 알면 된다? 더하기 빼기. 아시겠죠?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아시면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드릴게요. 매매 기법인데 뭐냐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 중 다음날 뭐라고요? 다음날이에요. 다음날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음날 눌리는, 뭐라고요? 눌리는 종목을 타겟으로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다음날 분명히 누른단 말이에요. 단기 트레이더들 내보내기 위해서. 그래서 더하기 빼기만 잘해도 수익이 납니다. 아시겠죠? 자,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핀볼이 뭐예요? 쭉 방아쇠 밑으로 쭉 당겼다가 딱 놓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뿅 하고 올라가죠. 그죠? 요 방법이에요. 요 방법입니다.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이게 보이시나요? 자, 상승이 나오고 다음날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에 매수하는 거예요. 다음날 눌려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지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립니다. 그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한번 나왔, 여기 나왔죠? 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눌리는 거, 종가 매수. 이렇게 날아가요.
아시겠죠? 자, 또, 또 보세요. 이거 더하기 빼기 공식 알려드려요. 자, 여기에서도 수익이 났지만, 자, 보세요. 십 퍼센트 이상의 올라가고 눌리죠? 다음날 종가에 매수하는 거예요. 종가. 아시겠죠? 두 시, 두 시 삼십 분서부터 종가까지 나눠서 분할로 매수해 놓으시면 돼요. 올라가죠? 그죠? 자, 하나 더 볼게요. 자, 보세요. 십 퍼센트 이상 다음날 눌-, 올라가는 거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다음날 눌리는 거 종가 매수. 상승 나옵니다. 이거 작아 보여요, 여러분? 작지 않았어요, 이날. 이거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됐습니다. 자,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상승 뭐예요? 자, 다음날 눌리죠? 종가 매수. 이렇게 수익 난다니까요. 응. 아시겠죠? 자, 여기 또 나왔어요. 십 퍼센트 이상 종가 매수. 그죠? 자, 일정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건 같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어찌 되었던지 간에 보낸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상승. 그날 상승하는 거 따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다음날 눌려요. 종가 매수. 이렇게 수익이 난다니까요, 여러분. 종가 매수 수익 나죠. 근데 모든 종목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걸 그래서 더하기 빼기를 하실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도 나왔죠? 그죠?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든 종목들을 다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더하기 빼기를 그 공식을 더하기 빼기예요. 곱하기 나누기 없습니다. 더하기하고 빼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 장 후반에 싹 한번 검색하시잖아요. 쫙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 매일같이 알려드리죠. 그죠? 그러니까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다 배워, 이제 이걸, 요거 이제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갖고 제가 종가 때, 자, 어떤 종목 째려보세요. 어떤 종목 째려보세요. 어떤 종목 보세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공부해놨으니까 매매해본단 말이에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함께 요 공식 받아가지고 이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이에요. 이칠삼공에 육둘오육. 이 박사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방법 알려드렸는데 수익 안 나잖아요? 그러면 저 주식 그만두겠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 어떠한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에요. 아시겠죠? 직접 찾아낸 겁니다. 여러분 놓치시지 마세요. 이 매매 기법 한 가지만 제대로 배워 놓으셔도요. 여러분들 평생 혼자서 어디 가가지고 막 쓸데없이 회비 내고 물리는 일 없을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가지고 꼭 한번 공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약속드린 대로 일정 기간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방으로 오세요. 오셔가지고 계속 제가 예시 종목 드리니까 자꾸 연습하셔가지고 딱 열 번만 연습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비중 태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꼭 배워가시길 바래요. 공식 보내드릴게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어떤 거랑 어떤 거랑 어떻게 더하고 어떻게 빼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그것만 찾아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혼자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시니까 지금 바로 이칠삼공에 육이오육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지금 바로 이 박사라고만 보내주시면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